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 사회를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을 다뤄보려 합니다. 한 가족의 내부 갈등이 어떻게 끔찍한 살인으로 이어졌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밝혀지며 일본 사회에 어떤 충격을 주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피해자인 다카라지마 부부의 딸이 살인 청부에 연루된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건은 더욱 충격적이었는데요. 과연 그들은 왜 이런 비극적 결말을 맞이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시작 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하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욱 열심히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 일 일본 도치기현 나스마치의 강변에서 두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시신은 심하게 훼손되어 있었고 불에 탄 흔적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피해자는 도쿄 우에노에서 여러 음식점을 운영하며 성공을 거둔 다카라지마 류타로 오십오 세와 그의 아내 사치코 오십육 세로 밝혀졌습니다. 그들은 지역에서 사업적으로 성공했지만 동시에 악명 높은 존재였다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과연 그들의 최후는 왜 이렇게 끔찍했을까요? 이 사건의 시작은 피해 부부의 첫째 딸인 다카라지마 마나미와 그녀의 남자친구 세키네 세이야가 부모를 살해하기로 계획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십팔 세의 사사키 히카루에게 살인을 청부했고, 사사키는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여러 사람을 끌어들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건설업자 히라야마와 이십 대의 한국인 강광기, 그리고 과거 아역배우로 활동했던 와카야마가 범행에 가담하게 됩니다. 와카야마는 특히 일본에서 유명했던 아역배우 출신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일본 사회에 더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는 또 다른 측면이 있었습니다. 피해자인 다카라지마 부부는 지역 내에서 악명 높은 존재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종업원들에게 폭언을 일삼고 경쟁업체를 악의적으로 비방하며 심지어 물리적 폭행 사건까지 일으켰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성공적인 사업가로서의 외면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갈등은 결국 가족 내부에서까지 영향을 미쳤고 딸 마나미와 부모 간의 관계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발생 후 신속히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범행에 가담한 주요 인물들이 체포되었고 그들 간의 관계와 범행 동기가 하나씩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마나미와 세키네가 살인 청부를 의뢰한 배경에는 음식점 경영권을 둘러싼 갈등이 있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범행에 가담한 사사키 히카루와 와카야마 등은 각각 다른 역할을 맡아 이 끔찍한 사건을 실행했습니다. 일본 사회는 이 사건을 통해 가족 간의 갈등이 얼마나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나스마치 부부 살인 사건은 가족 간의 불화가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성공과 욕심 그리고 갈등이 얽혀 만들어낸 최악의 결말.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가족 간의 소통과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분노와 갈등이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깊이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가족 간의 갈등이 이렇게 끔찍한 결과를 초래한 사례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이상 오늘의 사건 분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